안녕하세요. 구강내과 권정순 교수입니다. 지금부터 악간 견인장치 사용 시 주의사항에 대하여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장치의 착용 시간은 주치의의 지시에 따라 착용하게 됩니다. 보통은 매일 밤 착용하게 되고 경우에 따라 격일 장착 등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진료 시 장치 착용 시간을 잘 들으셨다가 올바르게 착용해 주세요. 처음 장치를 장착하게 되면 치아가 시리거나 통증을 느낄 수 있으며 어색하거나 불편할 수 있습니다. 심하지 않은 불편감은 대부분 이, 삼 주간 장착하면서 사라집니다. 만약 불편감이 환자분께서 버티기 힘들 정도이거나 계속적인 통증이 발생할 경우에는 장치 착용을 멈추시고 병원에 연락해서 주치의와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일 장치 장착 시 입이 갑자기 안 벌어지는 경우에는 즉시 병원으로 연락 주십시오. 또한 장치 치료 기간 중 보철 및 임플란트, 발치 치료를 받게 된다면 장치가 맞게 되지 않을 수 있으니 사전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악간 견인장치 사용 시에는 반드시 주기적으로 병원에 내원하여 진찰과 장치 체크를 받으셔야 합니다. 의사의 진찰을 받지 않고 장기간 장치를 장착 시에는 교합 변화 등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므로 정해진 내원일에 꼭 장치를 가져오셔서 장치 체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장치를 가져오시지 않은 경우 점검이 불가능합니다. 내원 변경이 필요한 경우 기존 내원일보다 당겨오시기를 권하고 기존 내원일보다 늦어질 경우 장치 장착을 중단합니다. 가능한 빠른 시일 내에 내원하시고 장치를 점검하기로 한 날보다 한 달 이상 지난 후에는 장치 장착을 중단합니다. 장치 장착을 수개월 이상 장착하지 않으면 장치가 맞지 않아 장치를 재제작해야 하는 경우가 간혹 있으니 오랫동안 예약을 미루지 마세요. 장치 세척은 장치 전용 세척제 등을 이용하여 칫솔로 매일 한번 세척해 주세요. 다음은 장치 세척 시 금기사항입니다. 세척 시 치약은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연마제 성분 때문에 장치가 마모됩니다. 또한 장치는 열에 약해 변형될 수 있으니 끓는 물은 절대 사용 금지입니다. 장치 소독은 일주일에 한 번 시행합니다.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발포형 소독제를 이용하며 냉수에 장치를 넣고 알약 형태의 발포제를 넣고 오 분에서 십 분가량 충분히 담가둡니다. 그 후 흐르는 찬물에 장치를 충분히 헹군 후 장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올바른 장치 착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장치를 끼기 전에는 항상 칫솔질을 꼼꼼하게 하고 나서 착용해야 합니다. 장치를 낄 때는 거울을 보고 앞니 모양을 먼저 맞추고 작은 어금니 부위에서 눌러서 장착합니다. 장착 후에는 앞니부터 어금니까지 눌러서 완전히 들어갔는지 확인합니다. 이때 절대로 위아래 치아를 깨무는 방식으로 착용하면 안 됩니다. 장치 파손의 원인이 될 수 있으니 반드시 손가락만을 이용해 장치를 착용해 주십시오. 장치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고무줄을 껴야 합니다. 고무줄이 잘 빠지거나 고무줄 끼는 버튼이 탈락된 경우에는 병원으로 연락 주십시오. 장치가 거칠거나 날카로워 혀나 잇몸 등에 상처를 줄 경우에도 병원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장치를 끼고 있는 동안에는 대화를 하거나 입을 벌려보지 않도록 하십시오. 만약 장치를 끼고 있거나 뺀 후에 이가 아프거나 불편한 경우 또는 턱이 더 불편하거나 불편한 경우에는 장치를 끼지 마시고 병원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식사 시 어금니가 잘 닿지 않고 앞니가 닿는 경우에도 장치를 끼지 마시고 병원으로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장치를 뺄 때는 뒤쪽 어금니 부분을 손톱을 이용하여 밀어 올려서 뺍니다. 환자분에 따라 한꺼번에 양쪽을 빼거나 한쪽씩 장치를 빼도 무방합니다. 여러 번 착용하다 보면 요령이 생기니 환자분께서 편하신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손끝에 과도한 힘을 가하거나 장치를 떨어뜨릴 경우 파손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 파손 시 즉시 병원으로 연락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장치 보관법입니다. 장치를 끼고 있지 않을 때에는 변형을 최소화하기 위해 상온의 물에 담가 보관해 주시고, 장치를 휴대하시는 단기간 보관의 경우에는 장치를 젖은 휴지에 싼 후 장치통에 넣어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올바른 장치 착용을 통해 불편감이 빠른 시일 내에 회복되어 건강한 삶을 누리시길 기원합니다.